네, 안녕하세요. 창플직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쓸데없이 테이블 욕심 좀 내지 마세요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. 제 영상에서 군데군데 한 번씩 좀 얘기가 나왔던 내용이긴 합니다. 다들 아실만한 내용이긴 하지만 가볍게 재미삼아 듣는다는 느낌으로다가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얼마 전 아파트 대단지 그 안에 있는 그 상가에서 떡볶이집을 운영하는 후배가 이번 주부터 배달을 시작을 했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. 아파트 주택가다 보니까 가족 단위 그 배달 수요가 또 많은 곳이고, 또 워낙 열심히 하는 후배라서 그렇게 배달까지 또 하겠다라고 하고 또 신경 쓰는 모습에 좀 흐뭇한 기분이 들었는데요. 근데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. 10평대 소형 매장에서 원래 주방 2명에 홀 혼자서 그렇게 장사를 했는데, 배달을 시작하다 보니까 홀만 보는 게 아니라 배달 포장까지 해야 되다 보니까 인력이 부족해서 사람을 하나 더 써야 하는 상황이 왔다는 거예요. 아직 손이 잘 안 맞아서 처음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곧 나아질 거라고 얘기는 스스로 하고는 있었는데, 이게 고객 컴플레인이 심해지니까 자기도 스트레스가 또 심해지니까 이게 진짜 사람을 한 명 더 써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구직 사이트에 또 사람을 뽑으려고 이렇게 올렸다고 하더라고요. 결과적으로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사람을 한 명을 더 뽑지 말고 테이블 하나를 없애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. 테이블이 5개밖에 없는데 하나를 더 줄이면 어떡하냐고 펄쩍 뛰면서 이야기를 하는데, 이 테이블 개수의 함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 수밖에 없었어요. 일단 중국집 배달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한 달에 월급 200만 원인 중국집 배달원 한 명이 하루 배달할 수 있는 건수가 20건이라고 한번 쳐보자고요. 근데 주문이 21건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21건은 힘들더라도 어떻게 해서든 혼자서 꾸역꾸역 욕을 좀 먹더라도 배달을 해준다고 한번 쳐보고, 그러면 21건이 됐어요. 그럼 23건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럼 도저히 혼자서는 3건은 쳐낼 수가 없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3건을 위해서 200만 원 월급의 배달원을 쓰는 게 과연 옳을까요? 인건비 200만 원은 그저 단순한 비용 처리가 아니라 내가 가져갈 순수익에서 떼어주는 개념입니다. 비용 처리가 아니라 내가 가져갈 수익에서 떼어주는 거. 한 달에 직원 3명 써가지고 2천만 원 팔아서 한 달에 500만 원씩 가져갔는데, 고작 매출로는 200만 원 더 올라가지고 전체 매출 2200만 원 팔아가지고 그 전달에는 2000 팔아서 500 가져갔는데 300만 원밖에 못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. 차라리 일정 기간이 지나게 되면 확실하게 배달 건수가 20건에 육박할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아니면 배달원을 하나 더 쓰는 거는 손해라는 얘기죠. 배달이라는 건 그래도 열심히 홍보하면 한 명을 더 쓰더라도 최대한 건수를 높이려는 그런 노력이라도 할 수 있는 거지만, 10평밖에 안 되는 떡볶이집에 사람 하나 더 쓴다고 정해진 평수에 테이블 수를 더 늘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, 사람 한 명을 더 쓴다면 정말 손해 막심이겠죠. 테이블을 줄이게 되면 우선 홀 매출이 적어지게 되지만 그 홀에서 먹는 고객들에게 신경 쓸 동안 배달 포장을 뭐 2개나 3개 더 여유 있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동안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홀 고객 컴플레인을 줄이게 되면 일단 마음은 편하게 또 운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. 테이블 수가 적어서 쉽게 만석이 되니까 사람들에게 장사가 잘 되는 집으로 더 쉽게 보일 수가 있고, 만석되기 전에 빨리 가서 먹어야 된다는 그런 소문이 돌 수도 있습니다. 저 집은 빨리 안 가면 사람으로 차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, 뭐 이런 인식을 줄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렇게 되면은 테이블이 조금 더 일찍 차게 되는 그런 현상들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사람들이 안 몰리고 좀 한가한 시간대부터 계속해서 좀 채워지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인건비는 최소화시키면서 알짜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매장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무조건 뭐 회전율을 높인다고 테이블을 따닥따닥 붙여다 놓고 뭐 회전율 높여서 계산을 하는 그런 예비 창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테이블 수 곱하기 뭐 테이블 단가 뭐 그리고 몇 회전 돌리면 뭐 얼마 번다 뭐 이런 식인데, 이제 시작도 안 한 매장 손님이 꽉 찰지 안 찰지도 모르면서 무조건 테이블만 끼워 넣으려는 모습을 보면 정말 답답한 경우들이 많은데요. 특히 식당이라고 한다면 시작 단계에서는 테이블 수를 오히려 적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테이블을 놔야 될 뭐 그 빈자리는 뭐 손님들 공짜로 먹으라고 뭐 누룽지 차라도 가져다 놓는다든지 뭐 자스민차 뭐 이런 거 놓는 뭐 자리를 마련할 수도 있잖아요. 적은 테이블에서 충분히 시행착오를 겪고 고객 컴플레인을 최소화시키면서 조금씩 고객들에게 인정받고 테이블을 그때부터 꽉꽉 채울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도 한 명 더 써서 이 한 명의 인력을 가지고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이 들게 되면 한 명을 더 쓰고 테이블을 그 공간을 치우고 테이블을 하나 더 놔도 돼요, 그땐. 하지만 한 명 더 써봐야 힘만 들고 매출에는 큰 영향을 못 미친다고 생각을 한다면 과감하게 테이블 욕심내지 마시고요. 고객들을 위한 서비스 공간으로 활용을 하는 게 더 낫습니다. 2평 정도 공간에 뭐 키즈 공간을 만든다든지 뭐 셀프 디저트 공간을 마련한다든지, 아니면 테이블을 뭐 조그맣게 만들지 말고 좀 크게 만들어 가지고 좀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을 손님들이 가질 수 있게 뭐 그렇게 만든다든지, 손님으로 채워지지 않는 테이블 개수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장사는 수학이 아닙니다. 쓸데없이 테이블 욕심내지 마시고 얼마나 일찍 손님들로 내 가게를 채울까, 현재 가진 인력으로 최대한 효율성 있게 활용을 해서 운영을 할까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야 됩니다. 물론 뭐 정말 사람들이 몰리는 그 오피스 상권이라든지 뭐 정해진 시간 내에 빨리 회전율 돌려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상권은 또 따로 있습니다. 그 매장까지 일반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아니고요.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아파트 주택가 같은 그런 곳에 한정된 얘기긴 합니다. 어쨌든 초보 창업자분들이 그런 상권에서 테이블 하나로 목숨 걸지 않고 좀 최대한도로 효율성 있게 하는 그런 마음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니까요. 모쪼록 제 주관적인 생각이 새롭게 창업을 시작하시려는 초보 창업자분들에게 조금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.